저는 유기농을 해서 과실 비대제를 치지 않습니다. 과연 큰 게 좋을까요? 그럼 이게 하면은 검출이 됩니다. 그 뒤로는 자가육묘를 합니다. 이게 이렇게 변하는데 5개월 정도 걸려요. 그 1억을 어떻게 벌었냐 이야기를 들어보면 매출이 1억이라는 소리입니다. 잔류농약 검사를 합니다. 460여 가지를 합니다. 그래서 그 중에 하나라도 나오면 아웃. 한 달 반 정도 됐습니다. 곧 이제 수확합니다. 보통 작물을 하면은 팔이 닿는 곳 이 정도까지 키를 키웁니다. 나중에 되면은 이렇게 L자로 이렇게 눕혀가면서 키를 낮추어요. 세워져가 있어야 햇빛을 또 골고루 많이 받지 않겠습니까? 11월 중순부터 시작합니다. 시세 가격이 결정하는데 제가 아무리 하고 싶어도 질병이 오면은 내가 하고 싶어도 못해요. 겨울이 되면은 하우스가 밀폐된 공간에서 습합니다. 저온 다습한 환경에 놓이게 돼요. 그럼 곰팡이나 바이러스 있는 질병이 반드시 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자연을 관찰해 보면은 벌레가 잘 먹지 않는 나무가 있습니다. 자리공이라 하기도 하고 장록이라 하기도 하고 민간요법 약초로도 썼어요. 물을 끓여 가지고 그 잎을 줄기 열매를 엮고 구우면은 시커먼 물이 나옵니다. 그러면 그것을 보통 500대 1, 1000대 1 정도로 희석을 시켜서 치면 됩니다. 산이나 들에 있는 풀이나 그 잡목들에게 비료나 퇴비를 안 줘도 그들은 잘 자랍니다. 용암이나 바위 이런 것들이 돌이 되고 자갈이 되고 이런 한 줌의 흙이 되기까지 얼마나 많은 세월을 겪어서 이렇게 흙이 되겠습니까? 그럼 이 속에 엄청난 미네랄과 영양성분이 많이 축적이 되어 있습니다. 낙엽이나 뭐 이런 거하고 똑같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러면 이런 것들이 이 작물이 빨아먹을 수 있는 상태로 변하는 데는 세월이 걸립니다. 이게 앞에 있던 그거예요. 이게 이렇게 변하는데 5개월 정도 걸려요. 내가 이거 밟고 다니고 벌레들이 이제 먹고 똥을 싸고 막 이런 작용을 해서 이 속으로 뿌리가 와서 먹습니다. 내가 농업용수로 주는 물 속에도 천연 미네랄이 물 속에 녹아 있습니다. 그 다음에 환기를 시키면 대기 중에 있는 먼지가 이런 이파리에 다 묻습니다. 그러면 아주 미세한 그 미네랄을 공급해 주는 겁니다. 자기 눈에 잘 안 보이더라도 그런 일이 자연에서는 일어나고 있습니다. 옛날에는 육묘장에서 모종을 사가지고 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떤 문제가 있느냐 하면은 육묘장 사장은 딱 있는 상태의 모종을 줍니다. 겨울에도. 여름에는 이렇게 키우기가 어려워요. 미나리처럼 쭉 빠지기가 쉽습니다. 그럼 거기에다 억제제 같은 걸 줘요. 살충제, 살균제를 줘요. 그럼 이게 하면은 검출이 됩니다.
내가 유기농인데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럼 그 뒤로는 자가 육묘를 합니다. 그 내가 책임져야 될 문제니까 육묘는 집에서 합니다. 토마토는 우리나라의 여름 날씨를 싫어합니다. 그래서 7, 8월 여름을 통과한 9월달 토마토 가격이 겨울에 불을 떼서 나온 3월달 토마토 가격보다도 비싸고 귀합니다. 겨울에는 불을 떼서도 3월달에 만들어낼 수 있지만 7, 8월달에 에어컨을 틀어서 토마토를 키우기가 어렵기 때문입니다. 모종인 상태가 이런 모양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꽃이 없는 이런 모종을 심으면은 꽃다리가 나와요. 그럼 이것이 개화가 되는 이런 형태가 됐다가 나중에는 이렇게 이제 앵두같이 토마토가 형성이 됩니다. 계속 둘째 아들, 셋째 아들 또 다시 수정이 되고요. 큰 토마토가 됩니다. 이렇게 됐다가 다음에는 빨간 색깔로 들어가요. 그러면 우리가 어떤 토마토를 먹는 게 좋으냐? 저는 유기농을 해서 과실 비대제를 치지 않습니다. 과연 큰 게 좋을까요? 그 속에 들은 영양소의 함량이 퍼센테이지가 줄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밑에서 1화방, 2화방, 3화방, 4화방, 5화방 뭐 이런 데가 있는데, 제가 보면 7단에서 10단 정도 해가지고 위에다가 이제 막습니다. 그래가지고 이것을 이제 키워요. 요번 작기에 얘들이 나의 목표야. 그리고 자신이 있다. 그러면 어떻습니까? 계속 아까처럼 L자로 유인을 해서 이게 넝쿨의 줄기가 한 5m에서 7m로 길어지기도 합니다. 그렇게 하면 단점이 있습니다. 비잡아지고 밀도가 커지면은 곰팡이라든가 이런 서식처, 햇빛 채광률이 안 좋아지고, 또 이거 누가 해요? 사람이 한다. 인건비 요새 비싼데 많이 들어가죠. 하우스 환경이라는 게 딱 정해지가 있지 않습니까? 서서히 적응을 해 가도록 해야 됩니다. 추워지는데 갑자기 따뜻하게 해준다든가, 더워지는데 갑자기 시원하게 해준다든가, 이러면은 이게 환절기에 느끼는 스트레스처럼 이 병이 와요. 추워지도 서서히 추워지도록 저온 적응력이 생기도록. 그러면 한겨울에도 연료를 조금만 떼도 됩니다. 그 환경에 적응을 해요, 이 식물들이. 이 환기 열고 닫을 적에도 적당한 온도가 됐을 적에 열고, 뭐 이렇게 온도 관리를 해줘야 되고, 좋은 토마토는 좌우 균형 밸런스가 맞아야 됩니다. 표면이 매끄러워야 되고 색깔이 좋아야 됩니다. 그 다음에 강도, 단단함, 손으로 살 눌려본다든가. 100박스를 따서 10,000원을 받았다고 칩시다. 그럼 100만원 아니에요? 근데 70만원이 들어갔어, 투입비가, 비료나 인건비나. 그럼 내 순수익은 30만원 아니에요? 나는 50박스 밖에 못 땄어. 인위적인 조치라고 해봐야 뭐 10만원 정도밖에 안 했다. 10,000원씩 받아도 40이라는 이익이 생긴다 아닙니까? 그러면 내 유기농을 하면 다른 것보다 돈을 좀 더 받아요. 그러면 40이 아니고 50만원 정도가 생깁니다. 그럼 표면적으로는 저기는 100박스 따는데 나는 50박스 밖에 못하면 내가 돈을 작게 벌어야죠. 난 벌써 농사를 접어야 됩니다.
그러나 그 헛수라는 것이 어떤 농사, 야, 나 1억 했어, 뭐 이런 이야기를 듣는 사람들을 많이 봤어요. 그 1억을 어떻게 벌었냐 이야기를 들어보면 매출이 1억이라는 소리입니다. 자기가 농사 잘 짓는다는 것을 과시하기 위해서 매출을 자기 수입으로 선전해요. 실제로 듣다 보면 인건비에 연료값에다가 모종값에다가 농약값에다가 비닐값에다가 뭐 5만 거 다 계산하고 차포 떼면은 1억 중에 순수익이 2천만 원도 안 돼. 진짜 1억 벌었을까요? 그럼 내용을 보면 순수익이 1억이 안 되는 거예요. 그것보다는 나 매출은 6천만 원 밖에 안 돼. 근데 난 1천만 원 밖에 들어간 게 없네. 그러면 5천만 원이 남는 거예요. 누가 더 현명한 사람일까요? 누가 더 고된 노동을 많이 하고 지치고 힘든 일을 한 사람일까요? 그럼 농약을 안 치고 수확을 작게 하는 것이 과연 어리석은 짓일까요? 유기농은 1년마다 하게 되어 있습니다. 수질검사, 중금속이 녹아 있으면 어떻습니까? 납이나 카드뮴 성분이 토마토나 딸기에 검출되지 않겠습니까? 그럼 토양에 제초제라든가 이런 성분이 있으면 안 됩니다. 맨 마지막에 수확한 생산물에서 잔류농약 검사를 합니다. 460여 가지를 합니다. 그래서 그 중에 하나라도 나오면 아웃. 옆집에서 비산돼서 날라오는 농약 가루 같은 입자 같은 것도 이 대책 방어를 해야 될 책임이 농가에게 있습니다. 우리나라 유기농 기준이 상당히 엄격합니다. 유기농을 해야 되겠다는 지원자라든가 이런 사람이 줄고 유지하던 사람도 나도 이제 안 할래. 왜? 아무도 안 알아주는데 그거 누가 해? 미국은 최종 산물에서 농약이 나왔다 치더라도 재배 과정을 한번 가져와 봐. 이래요. 당신은 이런 농약을 사용한 적이 없네. 그런데 이거는 어디서 날라와서 묻었겠지. 인정을 유지해 줍니다. 소비자들은 외국에서 수입하는 유기농산물, 유기가공식품을 또 비싼 값에 사 먹어요. 그들의 유기 기준은 한국보다도 뛰어난 것도 아닌데 소비자의 식품 문화 수준이 높아져야지만이 근본적인 문제가 해결된다.